치열했던 중앙시장 투어를 끝내고 맨날 가는, 저희가 맨날 가는 예스 닭강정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속초만 세네 번씩 오잖아요, 그죠?
올 때마다 갔죠.
어, 그래서 뭐 만석도 먹어보고 중앙도 먹어보고 뭐 설악도 먹어보고 다 먹어봤는데 결국 돌돌예
돌돌 예스.
돌, 돌고 돌아 어, 예스 닭강정에 또 오게 되더라고요.
없어질까봐 걱정한 게 엊그젠데 새로 오픈했다. 아쉽다.
뭐가?
내가 인수하고 싶었는데.
예스 닭강정?
<laughs>
그래서 원래 그 이마트 그 바로 옆에 그, 그게 본점이죠, 그죠?
아까 차 타고 오면서 봤어요. 어, 버스 타고 오면서 봤어요.
그리고 여기 중앙시장에 원래 있었는데 한 이 년 전인가 갑자기 사라지고, 그죠? 장사가 잘 안 되는구나 했는데 갑자기 막 형형색색의 리메이크를 하고 어, 본점도 이렇게 리모델링을 하더니 여기 중앙시장점도 없어진 줄 알았는데 다시 생겼다. 그래서 오늘은 중앙시장 어, 리뉴얼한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맞아.
<laughs> 어? 어, 원래 저기 뒷 건물이었는데, 그지? 이야, 완전 크게 리모델링이 됐네요. 이야, 뭐야? 와.
뭐야?
어, 백종원이 인정한 맛.
어, 시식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걸 뭐 맛있다 맛있다고 이래 맛있어.
<laughs> 사장님, 더 매운맛이 새로 생겼어요? 어.
음,
예, 오셨어요.
저희 주문 했다 아니야?
음, 네이버로, 예.
예, 네이버 예약하세요. 바로 픽업 가능하세요? 안에서 말씀해 주세요.
네.
사장님, 여기 원래 뒷건물이었는데 다시 여기로 옮기셨죠?
삼 년 전에 이쪽 매장이 있었는데 없어지고
예, 예, 그죠? 예.
저 본사 저기 있고,
다시 다시 생겼어요.
아, 그죠?
어, 옆집에 여기 있었어.
아. 예, 예, 예.
예전에 <laughs> 삼 년 전에.
예전에 한 이 년 전이야.
어, 예, 맞아요. 그때, 그때부터 여기 왔었거든요.
이 년 전, 이 년 전.
어. 어, 굿즈도 있네.
이거 뭐야? 굿즈도 만들어줬어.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A few moments later.
자, 예스 닭강정 한번 어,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엠지스러운 껍데기.
열까요?
네.
짜잔!
어, 역시 변함없는.
오!
그래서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죠, 그죠? 어, 양 구백 그램이라서 양이 좀 많긴 한데 하여튼, 하여튼 좀 비싼 감이 없진 않다.
살짝.
어, 하지만 맛있다. 예? 그리고 이 예스 닭강정만의 시그니처가 또 있어요. 이 블랙 닭강정 말고 파피클, 파피클이 또
이걸 먹어줘야 합니다.
대파 피클이 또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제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네.
얘는 시간이 지나도 바싹해.
그러니까 저희가 포장한 지 한 두 시간, 세 시간이 넘었는데
음!
어때요?
음. 이 바삭함은 예스 닭강정밖에 없어.
블랙 닭강정. 여기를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또 얘네는 시간이 지나서 맛있어요.
음.
음.
음. 팥피클이 뭔가 더 맛있어졌다.
음.
음. 나.
얘는 시간이 지나도 그 누린내도 없고 그 뭐, 뭐랄까 겉에는 단단한데 속에는 또 쫄깃쫄깃한. 자, 이번에는 이게 매운맛이었죠?
네.
자, 매운맛도 먹어봅시다.
이게 확실히 블랙이 더 바삭한 것 같아.
음, 그러게.
얘는 양념 그 물엿이 들어가서 그런가?
음,
난 이 블랙이 맛있어서 예스 닭강정을 계속 먹고 싶어.
이 블랙을 먹다가 약간 질릴 쯤에 매운맛을 딱 먹어주면 또 리셋이 된다.
나는 계속 블랙만 먹을 거다.
내일 먹어도 맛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속초 오시면은 만석 닭강정보다 한번 예스 닭강정도 먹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맛있다.
자, 그럼 안녕. 맛있게 드세요.
음.